예, 여러분은 지금 백령도 북쪽 진천 한이바다 해변에 와 계십니다. 이쪽의 암석을 보면 백령도는 대부분 규암, 점판암 이런 걸 되어 있는데 아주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새카만 이런 현무암이 여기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됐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암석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암석은 분석을 해보니까 감람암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이 감람암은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맨틀, 지구의 맨틀에 이 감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마그마가 맨틀 근처에서 생기면서 지각을 뚫고 올라올 때 맨틀의 물질을 끌고 올라와서 여기에서 지금 어, 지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감람암 포획 현무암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구의 내부의 물질인 맨틀을 어떠한 성분으로 구성됐는지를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단서입니다. 어, 이 감람암 아래쪽에 있는 아, 작은 하얀색 결정이 보입니다. 이거는 마그마가 식을 때 사장석의 성분이 에, 정출되어서 생긴 사장석 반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백령도는 우리나라 서해 연안에 있는 점박이 물범의 최대 그 서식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여름 시기에는 백령도 연안에 한 백오십에서 이십, 어, 이백여 마리가 이 한해변 쪽에 지금 와서 머물고 있고, 백령도 전체 연안에는 어, 보통 그 한 해 동안 한 삼백여 마리 이상의 점박이 물범이 와서 머물다가 가는 그런 서식지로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나라 서해 연안을 비롯한 황해 지역 전체 점박이 물범의 개체수는 한 천오백여 마리 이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에 백령도 연안에는 매년 삼백에서 한 삼백오십여 마리가 매년 방문해서 봄부터 늦가을까지 머물다가 이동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에는 중국 발해만 쪽으로 이동을 해서 그쪽에서 번식, 출, 번식 과정을 거치고요. 출산을 하고 나면 봄에 이제 이동을 다시 시작해서 백령도나 우리나라 가로림만 연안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백령도에는 점박이 물범의 휴식지가 크게 세 군데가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곳이 이쪽 한의해변에 있는 물범바위와 인공쉼터, 그리고 어, 연봉바위 쪽에 두, 어, 물범 휴식지가 있고 두무진 쪽에 휴식, 휴식지가 있어요. 그중에 이 한의해변 쪽에서는 육상에서 물범을 관찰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어서 음, 오시면 언제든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가까이에서는 뭐 물범들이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그런 것도 들을 수가 있고, 가끔 자리 싸움 하면서 들리는 으르렁거리는 그런 소리들도 귀를 기울이면 잘 들릴 수, 들을 수 있는 곳이죠. 제가 활동하고 있는 황해물범 시민사업단에서는 어, 이제 정기적으로 주민들하고 이 물범 모니터링하는 활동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어요. 백령도에는 점박이 물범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주민 모임이 있는데, 주민 모임의 그 회원분들하고 어, 한의해변에 대한, 한의해변에서의 물범 그 활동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그 다음에 백령도 전체 연안에 대한 모니터링을 일 년에 어, 그 두세 번씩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물범 서식지 주변에 대한 그 서식지 그 환경 관리, 환경 정화 활동 이런 것들도 이제 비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한의해변에서는 쓰레기를 줍거나, 그리고 이 저 바위나 이런 데 달라붙어 있는 그런 폐그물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수거하는 이런 활동들도 하고 있고, 또 지역에서 이런 물범 관련된 어떤 그 강좌나 생태교육 이런 것들을 진행할 때 같이 회원들하고 교육도 받고, 또 지역에 점박이 물범 관련된 청소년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 학생들의 활동을 할 때도 이제 후원도 하고 같이 격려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제 물범 관련돼서 그 예를 들면 뭐 그 정부나 그 지자체나 이런 데서 어떤 정책과 관련된 아니면 지역에 와서 주민들을 만나고 할 때 어 중요한 이해 당사자로 같이 참여를 하면서 어 지역의 물범을 어 중심으로 한 어떤 이제 생태계 보호와 관련된 이런 얘기들을 같이 논의하기도 하고요. 또 무엇보다 주민분들이 직접 그 물범에 관심을 갖는 주민분들이 그 참여를 하다 보니까 어 지역에 더 여러 그 이해관계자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그다음에 또 어민들과 만나거나 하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역할들을 해주시죠. 이런 일들을 어 같이 주민들과 하고 있는 것이 황해물범 시민사업단.